여기 단 하루 만에 행사비가 수천만 원으로 치솟았다면 믿으시겠습니까? 그저 트로트 가수 중 한 명이었던 청년. 그의 이름은 바로 김용빈. 하지만 지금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수많은 브랜드가 그의 얼굴을 원하고 팬들이 직접 버스를 대절하며 모이는 국민 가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 그의 행사비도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금액으로 폭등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누가, 어떤 사건이 그를 이 위치까지 밀어 올렸을까요? 그의 이름 앞에 이제는 진이라는 수식어가 붙습니다. 미스터 트롯 삼 분 최종 우승자, 데뷔 이십이 년 차의 반전 신화. 하지만 이 모든 시작은 단 하나의 무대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세종문화회관. 김용빈은 고 이미자 여사의 은퇴 무대에서 빙점과 마네모네를 부르며 관객 이천 명의 눈시울을 적셨습니다. 그날 이후 유튜브 조회수 삼백만 뷰 돌파, 팬카페 회원수 급증, 그리고 행사비라는 단어가 세간의 화제가 되었습니다. 처음엔 삼백만 원이었습니다. 그저 무대 하나를 위한 적정선의 출연료였죠. 하지만 미스터 트롯 삼 분 결승 후 단 삼 주 만에 그의 이름 옆에 붙는 숫자는 삼천만 원이었습니다. 무려 십 배 상승. 그리고 지금 이천이십오 년 칠월 현재 일부 지역 축제, 고급 브랜드 행사에서는 삼천오백만 원에서 사천만 원을 부르는 것도 존재합니다. 진짜입니까? 팬들은 놀라고 업계는 움직입니다. 단 한 명에게 쏟아지는 요청. 그는 왜 지금 가장 비싼 가수가 되었을까요? 비밀은 감성입니다. 김용빈은 무대를 단순히 노래하는 공간이 아닌 정서의 공유, 기억의 연결고리로 만들었습니다. 부초의 명곡에서 흘린 눈물. 사장님은 당나귀에서 전한 진심. 그리고 행사장에서 제 노래가 누군가의 위로가 된다면 기꺼이 부르겠습니다 라던 그 한마디. 그는 상품이 아니었습니다. 브랜드였습니다. 눈물로 공감하고 목소리로 회복시키는 트로트계의 회복사제. 이러한 현상은 단지 인기의 결과만은 아닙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 칠월 기준 브랜드 평판 지수 이백오십삼만 점 돌파, 전체 가수 중 삼 위. 김무중, 송가인 같은 기존의 브랜드를 제치고 신흥강자로 우뚝 섰습니다. 버스 대절 콘서트에는 팬버스 사십오 대가 동원되었고 팬카페 누적 가입자 수는 불과 이 개월 만에 스무 배 증가했습니다. 소속사 관계자는 말했습니다. 매일 아침 전화가 백 통씩 와요. 행사 스케줄 문의만으로도 하루가 끝나요. 과연 이건 우연인가 필연인가? 업계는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첫째, 중장년층 타겟의 정중한 이미지. 둘째, 트로트 본연의 충실한 음색과 정확한 발음. 셋째, 이례적으로 높은 방송 호감도. 이 세 가지 요소는 비투씨 브랜드가 선호하는 이미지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 유월부터 그는 세 개의 광고 모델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칠월에는 지역 특산물 홍보대사, 항공사 제휴 캠페인, 대기업 여름 이벤트 모델까지 연이어 낙점되었습니다. 그러나 김용빈이라는 인물의 진짜 매력은 수치가 아니라 결에 있습니다. 그의 말에는 항상 사람을 향한 따뜻한 시선이 깃들어 있습니다. 힘드신 어머니께 이 상을 바칩니다. 노래는 경쟁이 아니라 연결입니다. 이런 문장 하나하나가 팬들의 마음을 붙잡았습니다. 그는 거창한 언어보다 진심 어린 톤으로 세상을 울리는 사람입니다. 이제 팬들은 말합니다. 김용빈 무대는 가격을 매길 수 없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또 다릅니다. 모든 기업, 축제, 방송이 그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의 등장만으로 분위기가 살아나는 진풍경. 그는 이제 행사 무대의 기준을 다시 쓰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예정된 트로디어로 전국 투어는 이미 전석 매진. 브이아이피석 한 장이 십오만 원 이상. 그의 이름 세 글자가 지닌 가치는 무게를 넘어섰습니다. 한때 이름조차 낯설었던 그가 이제는 국민 트로트 프린스로 불립니다. 이 모든 것은 단지 운일까요? 아니면 묵묵히 버텨온 세월이 만든 기적일까요? 혹은 수십 번의 무대 뒤에 숨겨졌던 수많은 상처와 눈물이 흘려준 선물일까요? 김용빈이라는 인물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현시대 대중문화의 흐름을 움직이는 하나의 상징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가 가진 상업적 가치는 물론 무대 위에서의 감성 전달력은 지금까지의 트로트 문법을 완전히 뒤엎는 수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무엇을 보고 김용빈 신드롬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첫째, 김용빈의 행사비 상승은 단순한 인기 급등 이상의 의미를 내포합니다. 출연료가 십 배 이상 상승했다는 것은 시장의 선택이자 소비자의 지지라는 확실한 신호입니다. 하루아침에 수천만 원의 행사비를 감당할 수 있는 브랜드가 왜 그를 택했을까요? 그것은 단순히 얼굴이 알려져서가 아닙니다. 신뢰와 공감의 결과입니다. 둘째, 그는 수치로 설명할 수 없는 인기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팬카페 회원수가 두 달 만에 스무 배 증가하고 행사장마다 팬버스 사십오 대가 대기하는 현상은 단순한 티비 출연 효과로는 설명이 안 됩니다. 이는 콘텐츠 중심의 소비가 아닌 인물 중심의 정서 소비가 확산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대중은 이제 감동의 연출자가 아닌 진심의 전달자를 원합니다. 김용빈이 바로 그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셋째, 트로트 가수라는 장르적 한계를 뛰어넘은 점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과거의 트로트는 중장년층 전유물이라는 고정관념이 강했지만 김용빈은 그 틀을 깼습니다. 그의 팬층은 십 대부터 칠십 대까지 폭넓게 형성되어 있으며 이는 정통성과 새로움이 동시에 존재하는 보기 드문 사례입니다.
이는 한국 음악 시장의 고질적인 세대 간 단절을 허물고 있다는 점에서 문화적 가치 또한 큽니다. 브랜드 가치 측면에서도 그는 놀라운 결과를 만들고 있습니다. 브랜드 평판 지수 이백오십삼만 점 돌파, 광고 세 건, 지자체와 기업의 협업 요청 쇄도는 단순히 스타라는 타이틀을 넘어 브랜드 파워 영역에 진입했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이것이 진정한 브랜드 아이콘의 탄생이 아닐까요? 그러나 우리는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이 폭발적인 인기가 지속될 수 있는가? 김용빈이라는 인물이 지금까지 보여준 감성과 진정성, 대중과의 소통은 분명 강력한 무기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팬덤의 기대치는 더 높아질 것입니다. 그의 다음 행보는 단지 무대 위가 아니라 그 무대 밖에서 얼마나 진간 김용빈으로 살아가느냐에 달려있을지도 모릅니다. 팬들은 김용빈의 행사비 상승 소식에 대해 당연한 결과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 팬은 에스엔에스에서 그동안 제대로 평가받지 못한 무대 위 진심이 이제야 보상을 받는 것 같다며 기쁨을 드러냈습니다. 또 다른 팬은 용빈님 무대를 직접 보면 행사비가 왜 그 정도인지 바로 알 수 있다. 감동과 위로의 레벨이 다르다고 말했습니다. 팬카페에는 행사비가 몇 배가 올랐다는 뉴스도 자랑스럽다며 김용빈의 성장을 응원하는 글이 하루 수십 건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특히 행사장에서 실제 무대를 본 관객들은 더 뜨겁습니다. 다른 가수들과는 확실히 달랐다. 노래 중간에 울컥해서 눈물이 났다. 그 정도 출연료는 절대 아깝지 않다는 후기가 다수 올라왔습니다. 지방 축제에서 김용빈을 초청한 기획자는 행사장이 꽉 찬 건 물론이고 주변 상권 매출까지 눈에 띄게 올랐다며 그의 영향력은 숫자로 설명하기 어렵다고 언급했습니다. 전문가들도 김용빈의 행보에 대해 깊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중문화평론가 정민호 씨는 김용빈은 단순히 무대에 선 가수가 아니라 트로트 장르의 스토리텔러로 진화한 인물이다. 그가 전달하는 감정은 노년층을 넘어 청년층에게도 감동을 준다고 했습니다. 이어 이제 트로트의 기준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감동의 전파력이다. 김용빈은 그것을 실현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브랜드 마케팅 전문가 박서윤 교수는 요즘 광고 시장에서 신뢰와 공감이 가장 중요한 키워드다. 김용빈은 바로 그 두 가지를 자연스럽게 가진 인물이다. 소비자들은 이제 외모보다 내면의 진심을 보고 선택한다며 그의 급격한 행사비 상승은 그만큼 브랜드 가치가 높아졌다는 반증이다라고 분석했습니다. 김용빈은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는 현상이며 사람이며 동시에 희망입니다. 그는 무대에서 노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삶과 감정을 함께 부르는 예술가입니다. 트로트를 넘어 대중문화 전체가 주목해야 할 이유가 충분합니다. 과연 김용빈의 다음 도약은 어디일까요? 그는 새로운 국민 가수의 기준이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그의 행보가 앞으로 어디까지 이어질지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